좀 되네. 이 양반 이거 귀엽네, 어? 그 판호 옆에 딱 들러붙어가 같이 일하자고 꼬리 칠 때는 언제고, 뭐 몇 대 마니까 뭐 우리가 무섭나? 새끼가. 그가 임마. 아, 갔어.
형님 아직도 살아있습니까?
아, 죽겠다, 죽겠다.
어디 봐도 여기 접어요.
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, 허리야. 아, 진짜 씨발, 뭐 나가 들어가서 삽질도 힘드네. 이게 이 지금 뭔 고생입니까, 서로가? 예? 에이. 속상해 죽겠네, 진짜.
시원하지? 가이 맞네, 가이 맞아.
많이 물어. 이 몸에 좋은 기다.
맛 좋나? 많이 드십시오, 형님.
어우, 시원하다. 배고프다. 밥 먹고 가자.
예, 형님.
뭐 먹을래?
전마도 뭐 시켜줄까, 예?
아, 가다. 아, 하고 와도 되는데.
아, 짤 텐데.
형님.
아직 살아있네.
살아있지.
내가 정말 큰 사람 안 보는데 이 사람 보면.
음.